안녕하세요 시청자님, 반갑습니다. 기가 막힌 곳에 또 이런 집 한 채가 또 보이네요. 여기가 대략 한 칠백 고지 정도 됩니다. 이 암벽 바로 밑에 이렇게 또 집이 한 채 보입니다. 경치 정말 멋진 곳에 자리를 잡았네요. 이 마당에는 지금 다 풀밭이고, 여기도 지금 보니까 그 수행하던 분이 그 살았던 곳 같아요. 지금 참 이런 곳을 찾아오면서 볼 때마다 이 느끼는 건데, 이런 척박한 곳에서 어떻게 살았을까, 항상 그 생각이 먼저 들어요. 이거는 물 흘러내리는 파이프인데 이거 와 이리 됐뿐노? 뭐 녹아 내려붙네. 이 단지도 이거 몇 개고 단지도 쭉 이래 갖다 놔놓고, 보통 이 암자 같은데 수행하는 분들이 보면은 효소 같은 거 이런 거를 많이 담아 갖고 그렇게 쓰거든요. 이게 절구통에 이 물 받아 놔놓고, 아, 이것도 이 색깔 보니까 여기도 떠난 지가 좀 된 걸로 보이네요. 물 이끼가 지금 많이 꼬여가 있네요. 예, 안에 지금 그 불교 용품들이 그 방석하고 이런 게 좀 보이네요. 문을 닫아주세요. 그렇게 지금 입구 편말이 지금 문 입구에 써놨네. 집은 그런 대로 지금 조금 저 깨끗한 걸로 봐갖고는 관리가 되는 것 같기도 하고, 이쪽에서 저 생명수가 흘러내리네요. 아, 참. 아이고, 이쪽은 창호문이 문종이가 다 떨어져 나가붙네.
이런 곳에서 수행하고 하면, 아, 정신적으로는 얼마나 행복했겠어요. 그지야? 저쪽에도 뭐가 지금 보이네요. 요 오솔길이 그 쪼매나게 만들어져가 있는데 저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밑에 날씨가 엄청 지금 뜨거운데 이 위에 지대가 높으니까 얘는 진짜 선선합니다. 선풍기가 필요 없을 정도로 선선한 날씨가 지금 계속 지금 이어지고 있네요. 아, 이거는 보니까 저 물통 같아요. 여기다 물을 보관해 가지고 그 식수로 그렇게 쓰-, 아이고, 이 뭐고 이거 완전 흙이 다 들어차뿐, 아우, 여기도 무슨, 아, 집은, 아, 집은 아니고 뭐지? 창고인가? 뭔지를 모르겠네. 예, 창고 용도로 일단은 쓰는 걸로 보이고, 예. 저도 또 하나 또 보이네. 아, 이거 딱 보니까 <laughs> 이거는 저 푸세식 전통 변소입니다. 변소. 좌변기까지 나눴네. 이 옆으로 또 뭐가 있나? 오솔길은 지금 계속 길이 있네요. 이거는 지게고. 아, 다 풍광 하나 정말 멋지다. 이까지는 길이 끝입니다. 이거는 뭐 더 가볼 데도 없고 끝입니다. 이거 산딸기가 주렁주렁 열렸네요. 와, <laughs> 이거 완전 건강식품인데, 이게 길가에 있는 것 같으면은 벌써 산딸기 절단 났을 낀데 산딸기가 지금 이쪽에도 많이 보입니다. 아, 딱 저 밑에는 완전 산딸기 완전 천국이네. 이 밑에는 지금 풀에 가려서 그렇지 완전 천길 낭떨어집니다. 이 밑으로. 이런 곳에서 수행을 하고 계셨네요.
암자 옆으로 오니까 여기 또 부처님이 기도하는 또 그 공간이 만들어져가 있네요. 어디를 둘러봐도 참 풍광이 진짜 너무 확 트이는 게 시원합니다, 진짜. 이 도라지꽃이 여기까지 피가 적어 있네. 저 앞에 보이는 데가 저기가 암자거든요. 이외에도 호수 저 파이프, 아, 저기 저 물탱크 같은 거 그런 거 하나 보이네. 저 위에도 물탱크가 하나 설치가 돼가 있네요. 오늘은 저 산꼭대기에 수행자가 공부를 했던 곳을 찾아왔는데 아무도 저 안 계시고 빈 암자로 쓸쓸하게 남아 있네요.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